안녕하세요. 3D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여러분들 먼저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요청드리고 바로 들어갑시다. 자, 보시면 이 새로운 차, 신차 핸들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강남까지 직방으로 가는 남산 1터널의 개통식이 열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소리 나고 드디어 확실하게, 자, 터널로 진입하시면, 자, 터널 진입 차단 시설이 보이죠? 저거 현실에도 있길래 그냥 운전게임에도 만들어봤습니다. 고증이라고 할 겸. 자, 한번 들어가서 달려봅시다. 자, 먼저 가기 전에 이 차가 더 깔끔해졌죠. 그림자도 이제 생기고. 바로 달려봅시다. 네, 제가 알아본 결과 실제로 이 차의 최고 속력이 250km라고 하는데 시속 한번 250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자, 200, 210, 220, 아. <laughs> 네, 제가 깜빡하고 적용을 안 한 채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나봐요. 네, 250 안 가네요. 다음번에 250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산타와 함께. 자, 이 터널의 끝은 어디로 이어질까요, 이제? 자, 드디어 운전게임 개발자가 새로운 도로를 개통했습니다. 고속도로랑 가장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장소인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고가도로로 나오게 됩니다. 반대편에서. 네, 반대편에도 이렇게 터널 진입 차단 시설 설치해놨고요. 다른 표지판 같은 것도 설치 <laughs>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 옆에 표지판 같은 것도 많고, 그리고 합류 구간 있으면 이제 이쪽에서 고가도로로 변환되죠. 고속도로 같은 분위기에서. 왜냐하면 여기로 내려오시면 이제 유명한 한남동이 나옵니다. 이 한남동엔 아주 비싼 아파트들이 많다고 유명한데요. 그래가지고 뭔가 고급진 아파트들을 만들어봤습니다. 자, 오른쪽에 아파트들 보이시죠? 새로운 모델로 모델링했습니다. 뭔가 모던해 보이죠, 훨씬. 근데 제가 알기로 저거 재건축이라고 알고 있는데 리모델링이나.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주한 이탈리안 대사관이 보입니다. 네, 이탈리아가 <laughs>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쪽에도 저거 실제로 있는 대사관 건물입니다. 네, 그걸 똑같이 구현해봤고, 오른쪽에는 아파트가 보이죠? 옛날 아파트 같은데 생긴 건 제가 지도에서 봤을 땐 최신이었습니다. 완전 리모델링 했나봐요. 네, 그리고 이쪽에 다시 한번 고가차도를 타시게 되면 강남으로 직방으로 가는 다리가 나오는데요. 사실 이 아래도 교차로가 하나 있는데 이제 시내로 들어가는, 근데 일단 도로를 완성하는 게 시급하니까 먼저 완성부터 시켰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차들이 이제 많이 다니는 장소가 나오고 저쪽 왼쪽에 선물 보이죠? <laughs> 네, 여러분들 선물 잘 모으고 계신가요? 네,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전에 한번, 아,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업데이트 한 번 더 할 건데 이 차 새로운 선물도 많이 추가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선물을 받기 쉽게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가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잘 많이 자주 <laughs> 다니시는지 모르겠지만 강남 도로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건물들이 엄청 높은 건물들이 많죠. 강남엔. 아직 지금 렌더링 거리 안 들어와서 그런데 진짜 장관입니다. 제가 <laughs> 장담하는데. 자, 보시면 아파트들이 있고 한강 근처에.
자, 조금만 진행하고 싶은데 지금 차가 많이 막히네요. 네, 원래 강남 진입로가 여기 원래 차가 좀 느리게 가거든요. 서행을 합니다. <laughs> 실제로도. 자, 보시면 건물들이 조금씩 렌더링 되기 시작하죠. 자, 이제 슬슬 다 보일 때가 됐는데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이제 경부고속도로 나오는데 아직 경부고속도로는 완성을 못했네요. 왜냐하면 <laughs> 서울에 일단 집중해야 하니까. 고속터미널 만들 예정입니다. 고속버스 터미널이랑 나중에 참고하자면요. 네, 이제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확실히 건물들이 높아서 뭔가 엄청나게 웅장한데, 네, 그럼 여기까지 주행은 마치고 운전게임 개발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3D 운전게임 개발자였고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운전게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바이.